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제1편 누가복음 14장 25절로 35절 말씀입니다. 허다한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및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지 않는 자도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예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가로되 이 사람이 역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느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1만으로서 저 2만을 가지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저가 아직 멀리 있을 동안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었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어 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날 수 있으려면 필연적으로 예수에 의해 이끌림을 받는 삶의 한 과정이 있어야 합니다. 자신에게 이런 과정이 없으면 예수의 제자일 수도 없고 거듭나지도 구원받지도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오직 그 과정을 통하여 예수님이 우리를 거듭나게 하기 때문입니다. 이 책에서 정의하는 예수에 이끌린 삶이란 한 개인이 예수를 만나 그분에 의해서 옛사람이 드러나고 처리받는 삶의 한 기간을 말합니다. 제자들의 경우를 예로 들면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를 따라 나선 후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까지 3년 반이 예수에 이끌린 삶의 기간이었습니다.
예수를 만나기 이전의 제자들은 예수와는 상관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만난 후 모든 것을 버리고 따라 나섰을 때는 예수에 이끌린 삶을 살았습니다. 그 후 예수님이 성령으로 임했을 때 그들은 예수와 하나 된 삶을 살았습니다. 예수와 관련된 제자들의 이런 삶의 변화 과정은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되는 구원의 과정입니다. 예수와 상관없는 삶에서 예수에 이끌린 삶을 거쳐 예수와 하나 된 삶에 이르기까지. 참고로 무릎치며 읽는 성경 1권에서는 예수에 이끌린 삶을 예수를 따르는 삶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같은 뜻으로 읽으시기 바랍니다. 위의 구원의 과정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예수에 이끌린 삶의 때입니다. 제자들은 이때를 통과했기 때문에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 구원을 받고 세상으로 파송되었습니다. 이렇게 볼 때에 예수에 이끌린 삶의 기간은 예수 믿는 것의 모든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믿겠다고 따라 나선 모든 사람들은 자신에게 이런 삶의 기간이 있었는지에 관한 심각한 고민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성경 본문은 예수에 이끌린 삶이 어떠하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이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무리의 생각. 누가복음 14장 25절로 27절 말씀입니다. 허다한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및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지 않는 자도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예수님이 병든 자를 고치고 각종 기적을 행하니 유대인들은 자신들을 구원할 구세주라 생각하며 따라 나섰습니다. 허다한 무리라고 한 것을 보면 구름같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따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들은 예수가 하는 말이라면 못할 것이 없고 심지어는 죽기까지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외형적으로만 보면 모두 예수 편이고 예수 믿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무리들의 나중 행동을 보면 이들이 예수를 애초에 따를 수 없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은 초기에는 예수가 무슨 말을 하든지 따라 나섰으나 예수가 이 세상에 복을 주러 오신 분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는 버립니다. 예수님이 본디오 빌라도의 손에 넘겨졌을 때 빌라도는 예수를 놓아주고 싶은 마음에 유대인들에게 선택권을 주었습니다. 바라바를 석방해 주기를 원하는가? 아니면 예수를 원하는가? 이때 허다한 무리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의 사주를 받아 바라바를 석방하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습니다. 자신들이 바라는 것을 예수로부터 얻을 소망이 없자 등을 돌렸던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1200만 명의 허다한 무리가 예수를 따라 나섰습니다. 과연 이들이 생각하는 예수는 어떤 예수일까요? 혹시 이들은 이 세상 삶을 윤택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 믿는 것은 아닐까요? 이렇게 말하면 이들은 물론 아니라고 할 것입니다. 이 세상을 위해 봉사하는 것은 이미 구원받았으니 그것의 풍요로움을 세상과 나누고자 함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러나 먼저 자신이 제대로 된 구원을 받았는지에 관한 문제를 점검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하는 구제나 봉사는 오직 구원받지 못한 사실을 호도하는 요소로 작용하게 됩니다. 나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이렇게 했으니 안심이다. 과연 나는 명실공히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 행함 때문에 막상 자신의 구원에 관해서 살펴볼 기회를 박탈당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미혹되고 있는 사람들이 신판 허다한 무리입니다. 제자의 길, 부모 처자를 미워해야. 허다한 무리의 수준에서 나와 참된 제자의 길을 가려면 부모 처자, 형제 자매 및 자기 목숨을 미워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스스로의 노력으로 부모, 형제, 자매를 미워하고 자신의 목숨에 염증을 느끼도록 해야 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예수에 이끌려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자신이 의지하고 애지중지하는 세상의 것들을 떠나 보내야 할 때가 필연적으로 오게 됩니다. 그때 세상의 것을 포기하고 예수를 따르는 결정을 하게 되는 사람들만이 참 제자의 길을 갈 수 있습니다. 무리와 같은 마음가짐으로는 절대 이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바로 이때 예수를 저주하고 도망가게 됩니다. 이렇게 설명은 해보지만 삶 속에서 인격의 예수를 만나는 체험이 없는 분들에게는 이해하는데 한계가 있을 것입니다. 예수를 만나지 못한 분들은 그분의 인도하심 자체를 감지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부모, 형제, 자매를 언제 끊으라고 하는지 아니면 끊으라고 하기는 하는지 조차 알지 못합니다. 물론 인도함 없이 스스로 끊으려고 할 수는 있겠지만 그것은 객기에 불과하고 율법적 행함에 불과합니다. 이 일은 오직 예수에 의해서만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만나는 체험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부모 자식을 미워하고 자기 목숨을 미워해야 한다는 말 자체가 무의미합니다. 무리는 이러한 제자의 길을 갈 수 없습니다. 그들은 예수 믿고 복 받으라는 말을 듣고 모인 사람들로 이 세상의 축복을 기대하며 따라 나선 것입니다. 오히려 그들은 예수가 자신의 어려운 가족 관계를 회복시켜 주실 분으로 생각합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가 부모 처자, 형제 자매를 끊으라고 할 때 저주하며 도망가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실상은 끊은 다음 예수께서 더욱더 좋은 관계로 회복시켜 주십니다. 무리는 이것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기존에 손에 쥐고 있는 것을 놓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의 제자가 되지 못합니다. 이들은 그런 생활을 계속하다가 탕자의 체험을 해야 합니다. 그때서야 예수께서 세상 것을 끊으라는 말씀을 주실 때에 순종할 수 있고 제자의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자기 목숨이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는 문제로 고민하는 우리의 태생적 생명을 말합니다. 제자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 이런 것들이 때로는 걸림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미움의 대상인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먹을 것을 얻기 위해서 일터로 나가야 하는 상황과 말씀을 들어야 하는 상황이 겹칠 때에 말씀을 듣고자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먹고 살아야 하는 자신의 목숨이 미운 것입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 말씀을 택하기란 그리 호락호락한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 문제에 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4장 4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40일 동안 금식하셨지만 육신의 떡보다도 말씀이 더 중하다고 하십니다. 이것이 쉬운 일일까요? 물론 우리 주변에 가끔 40일 금식하는 분들을 봅니다. 그리고 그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더 중요하다고 고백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렇게 한 사건을 놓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삶 자체에서 먹고 사는 문제보다 말씀이 더 중요한 우선순위를 차지해야 합니다. 실상 우리는 한 번 작정하고 40일 금식을 할 수는 있을지언정 자신의 삶 전체에서 말씀을 모든 것에 우선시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아무튼 예수를 따르는 과정에서 우리는 치열한 영적 싸움과 갈등을 겪게 됩니다. 겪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목숨이 왔다 갔다 할 정도의 긴박한 상황입니다. 이 모든 어려운 상황에서도 예수를 포기하지 않고 따르게 될 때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포기한 먹을 것은 결국 예수님이 다 해결해 주십니다. 우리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입을 것이 있어야 할 줄을 다 아십니다.
이와 같이 예수 믿는 것은 여러분의 인생 전체, 즉 자신의 목숨을 포기하고 따르는 것입니다. 아니, 제대로 예수를 만난 사람들이라면 그런 길을 가게 됩니다. 구태여 구분하여 말하자면 부모, 형제 및 목숨은 자신의 외적인 요인에 관계된 문제이고 자기 십자가는 자신의 내적인 요인에서 비롯된 문제입니다. 자신의 혈기나 옛사람의 욕망, 인본주의적 그릇된 시각 등을 고침받는 것이 자기 십자가를 지는 과정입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를 따른다고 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따르는 자들은 예수에 의해서 부모, 처자, 형제, 자매, 자기 목숨이나 옛사람의 소욕을 끊는 갈등의 과정을 필연적으로 겪게 됩니다. 이런 삶에 대한 이해는 다음에 계속되는 몇 편의 글들에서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신에게 이런 삶이 있습니까? 이런 삶이 뭐가 뭔지도 모르면서 예수를 믿겠다고 따라 나선 사람들이 바로 허다한 무리입니다. 예수님은 다음 여러 비유들을 통해 기존 소유를 끊지 않은 채 예수의 제자가 되고자 하는 생각의 허망함을 드러냅니다. 망대 준공의 비유에 관해서 살펴보겠습니다.